이제 화면에 아프리카 뜨겠네. 제가 적응 좀 시켜드릴게요. 안녕하세요, BJ 원정상입니다. <laughs> 신입 BJ 원정상입니다. 누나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씨발 트위치 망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트위치 망했어요 그냥. 이런 씨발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런 씨발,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내가 오늘 일어나가지고 나 팬카페를 봤거든요? 누가 이거 합성을 했나 싶었어. 자 보세요. 카페에 누가 이렇게 올렸더라고요. 저희는 이전부터 한국 법률 준수의 중요성을 강조한 바 있으며 한국에서 VOD 기능, 다시 보기, 클립, 하이라이트, 업로드된 콘텐츠 모두 중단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하면 뭐냐면은 이제 더 이상 한국에서 트위치는 클립이랑 다시 보기 이런 게 없어요. 그냥 이게 씨발 말이 됩니까? 아니 아침에 진짜 뭔 생각했는 줄 알아? 이거 보고 아 720p를 다시 1080으로 돌려주나? 드디어 다시 풀리는구나 했거든요. 근데 이제 한국 시청자에 대한 VOD 기능, 클립과 다시 보기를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말이야? 이런 씨발! 아프리카 보라고? 아프리카 TV 쳐보라고? 와! 야, 아프리카 주식 뭐야? 야, 17% 올랐는데? 야, 말이 안 돼. 이거 하루야? 이게 11시고 지금 3시인데 이렇게 올랐다고? 씨발 아프리카 살걸. <laughs> 아이 씨발 아프리카 주식 사놨어야 됐는데 이거 저 몇백 넣었어야 됐는데. 아니 잠깐만요 여러분들, 이게 말이 안 돼요. 우리가 얼마 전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트위치에서. 720p 존나 씨발 21세기 2022년에 역대급 과거로 화질이 돌아갔어요. 그 씨발 게임하면 뭐예요? 씨발 마인크래프트야. 픽셀로 그냥 끊겨. 막 화면을 이렇게 막 돌리면은 픽셀로 끊겨. 그거에 겨우 적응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그걸로 이제 보게 적응을 눈이 씨발 다운그레이드 됐어. 다시 보기가 유일하게 1080p를 볼 수 있었거든요. 다시 보기에서는 1080p가 보여. 근데 이제 다시 보기 보지 말래. 이게 뭡니까? 이거 그냥 씨발 한국에서 방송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 트위치. 그때는 통신사 때문이라고 했어 트위치에서. 근데 지금은 뭐야? 그냥 별 내용이 없어. 뭐 법률 준수를 중요성을 강조한 바 있으며 기준을 충족하기 위해. 이거 뭘 충족하는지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정확하게 안 나와 있어. 그냥 우리가 모시게 하기 때문에 그냥 VOD 중단. 아니 이게 얼마나 무책임한 그겁니까? 아니 얼마나 무책임한 거야 이게. 뭔지 정확하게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뭔지를 얘기를 안 해주는데. 아 정확하게 뭐 때문에 이렇게 된다. 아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 그러면은 수익이 안 난다 그렇게 얘기를 하던가. 그냥 무지성 공지잖아 이거는. 아 나 정말 720p 불편한 대로 불편하다고 그 적응 다 했더니 이제 그게 안 된다니까. 다시 보기가 안 된다니까. 이게 만약에 우리가 나 같은 경우 유튜버잖아. 유튜버여서 녹화를 항상 해놔. 난 유튜버니까. 근데 트위치에서 방송만 하는 사람들은 그걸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트위치에서 방송만 하는 사람들은 진짜 그거 진짜 남는 게 없어요 여러분. 진짜 그 유튜브 안 올리는 사람들은 트위치에 다시 보기 안 남아. 클립도 못 봐. 그냥 뭐 어떻게 죽어나가는 거야 진짜. 사람들 진짜 다 죽어나는 거야. 누가 그러면 방송을 하겠어 여기서 이 플랫폼에서. 여러분들이 스트리머라고 생각해봐.
여러분들이 방송하는 사람이야. 근데 방송하다가 우와 이 장면 존나 재밌었다, 이거 클립 따겠지? 했는데 아 맞다, 한국 클립 못 따지? 이런다고 생각해봐. 존나 재밌는 장면 나왔어. 클립 못 따. 근데 난 녹화도 안 돼 있어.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녹화도 안 돼 있고 클립도 못 따. 다시 보기 없어. 그러면 뭐 답이 없어 그냥. 우리의 약간 그 트위치에서의 추억이 사라진다니까. 이게 다시 보기가 여러분들 왜 좋아요? 우리의 기억을, 그때 기억을 다시 꺼내볼 수 있어서 다시 보기 아니겠습니까? 클립 씨발 왜 있어요? 우리의 그 순간을 추억할 수 있기 때문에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씨발 우리의 시야 자체를 720p로 거의 가우시안 블러 넣은 것처럼 눈가리에다가 크림 효과 넣은 걸로 모자라가지고 이 우리의 추억이랑 그건 거 다 가져가면은 우리 이제 뭐 합니까 여기서. 야, 한 7년 8년 전으로 돌아가도 이거보다 상황이 좋겠다. 녹화 안 돼, 클립 못 따, 다시 보기 안 남아, 화질 안 좋아. 아 진짜 이러면 트위치에서 방송 아무도 안 해요. 아 이러면 진짜 트위치에서 누가 방송해요. 아 진짜 막말로 아프리카 안다니까 전부 다. 트위치에서 방송할 이제 메리트가 더 이상 없어. 내가 볼 때 야 그거 아니야? 이 클립으로 자꾸 영도하고 트위치에서 비트 안 쓰고 자꾸 막 영도 막 나르고 막 그거 이제 투네이션이나 트윕 같은 것만 이용해가지고 트윕이나 투네이션만 이용하네? 이 클립 없애. 이런 것도 아니야? 약간 이런 쪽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방송인이야. 여러분들이 방송을 시작하려고 해요. 근데 화질 1080p 되고 다시 보기 남고 클립 되고 그런 쪽으로 갈래요? 아니면은 720p에 다시 보기 안 남고 하이라이트 못 올리고 영상 못 올리고 아무것도 안 되는 트위치에서 할래? 어디서 할래? 아, 여러분들이 방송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봐. 비교가 되잖아 그냥. 영도 저작권 이슈 난무해서. 야 근데 그렇게 치면은 아프리카는 뭐 아무것도 안 하나? 아프리카는 뭐 거기 음악방송도 있잖아. 거기도 음악방송 있고 노래 틀고 다 하잖아. 아프리카는 뭐 안 하냐고. 아 생각해봐. 아프리카는 안 하냐고. 아니면은 만약에 클립이 단순히 내가 막 방송하다가 막 음식 먹고 있는데 존나 막 갑자기 막 하고 뿜었어. 그 장면 존나 재밌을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저작권이 있어? 저작권 없지. 그냥 나잖아. 근데 그런 클립까지 다 막아버리는 게 있다는 거잖아. 이 씨발 바바리맨 막겠다고 바바리 코트 못 팔게 하는 거랑 뭐가 달라? 똑같잖아. 막 저작권 때문에 그런 거라고 하면은 이 씨발 바바리맨이 바바리 쓰고 아 이지라는 게 씨발 잘못한 거지 바바리 코트가 잘못한 건 아니야. 저작권 문제는 아니라고요? 그렇구나. 어쨌든 정확하게 뭔지를 고지를 해줘야지. 정확하게 뭔지를 알아야지 우리가 아 이것 때문에 그렇겠구나 라고 생각이라도 하는데 그냥 대충 법률적인 문제 이러면은 우리는 받아들이는 게 아니면 정말 사정을 얘기를 해서 우리가 정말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설명이라도 하는 그런 노력이라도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진짜 나 진짜 개빡치는 게 뭔지 알아? 롤드컵 존나 재밌게 보고 있어. 와 페이커 선수 하다 갑자기 띵 막 광고 나와 씨발. 우르사 막 갑자기 씨발 페이커 1대1 뜨는데 와 1대1이다 하는데 씨발 갑자기 광고 나와. 이 개새 이런 씨발 광고 타이밍도 존나 얄궂죠. 근데 한 번에 끝나는 것도 아니야. 기다려주겠다고 해. 그래 30초 기다려. 자 우르사 이용하세요 하고 아 이제 광고 끝났다 하면은 또 다음 광고. 광고 두 개 중에 첫 번째 광고, 그리고 이제 광고 두 개 중에 두 번째 광고 나옵니다. 짜자잔. 광고가 씨발 두 개야. 여러분들 제일 짜증나는 게 뭔지 아세요? 이렇게 틀어놓고 있다가 명장면 나올 것 같아. 자 페이커 선수 들어갑니다. 자 페이커 진입!
하는데 씨발 갑자기 광고 나온다고 생각해봐. 아, 처음부터 나오면 몰라. 처음부터 나오면 모르겠는데 중간에 나오는 게 더 문제야. 또 갑자기 60초 후에 계속됩니다. 이질 한다니까. 그리고 스킵이 안 되는 게 유튜브 광고도 스킵이 되는데 나도 솔직히 만약에 조건도 괜찮으면 난 솔직히 아프리카 하고 싶어. 그 아프리카 분위기가 좀 많이 다른가? 아, 내가 진짜 720p까지는 참으려고 했거든? 그 분위기 어떤데? 그 문화가 다르다고요? 합방 문화가 많다고? 근데 나는 합방을 잘 안 하는데 어떡하지? 만약에 트위치에서 단체로 이적을 하면은 또 달라질 수도 있는 거지, 그렇잖아? 분위기라는 거는 트위치에서 뭐 단체로 이적하면 달라질 수도 있잖아, 그치? 아프리카가 연령대가 좀 높은 걸로 알고 있어. 근데 유튜브 생방하라고? 근데 유튜브는 또 힘들어. 유튜브는 잼미들 관리가 안 돼. 그냥 관리가 아예 안 돼. 저 원래 오늘 개인적으로 저 오늘 르세라핌 팬미팅 <laughs> 가야 돼서 나 오늘 방송 안 킬 생각으로 그냥 잠에서 일어났거든요? 일어나가지고 팬카페 보는데 어머 씨발 이게 뭐야. <laughs> 아니 나 진짜 자다 일어나가지고 킨 거야 지금. 나 이따 가야 돼. 또 준비하고 나가야 되는데 너무 이 말이 안 돼서 킨 거예요. 아, 저도 좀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나? 유튜브 시청자들은 뭐 사실 상관없을 사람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생각하나 한번 봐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아직 확정된 것도 아니에요. 저도 확정된 건 아닌데 일단 불만은 확실하게 있다. 유튜브에도 이거 올릴 건데 여러분들도 댓글로 좀 의견을 좀 달아주시면은 의견을 한 번만 좀 달아주세요. 아, 모르겠다. 이 애초에 다른 스트리머들도 어떻게 생각할지도 모르겠고 내 주변 스트리머들도 와 이거 씨발 또 어떡하냐 이런 사람들 존나 많고. 이제 화면에 아프리카 뜨겠네. 제가 적응 좀 시켜드릴게요. 안녕하세요. BJ 원정상입니다. <laughs> 신입 BJ 원정상입니다. 누나들 안녕하세요. 아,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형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트위치에서, 아, 저 미국에서 왔습니다. 아, 별풍선 100개 감사드립니다 형님. 이래야 되나봐 씨발. 요즘 그런 거 안 한다고요? 난 할 건데. 나는 근데 별풍선 받으면 할 건데. 많이 받으면 해야지. <laughs> 뭐 많이 받으면 해야지.
조릴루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하셨습니다.
아이고 100개 감사합니다 형님. 아, 트위치 리액션 뭐야? 트위치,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미국에서 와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아 형님, 아 대가리 받겠습니다. 아 형님 죄송합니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형님.